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오늘은 밤 인사로 먼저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, 제가 여기 캠핑장에 도착했었을 시간이 한 4시 정도였었고, 도착하자마자 샤워를 했어요. <laughs> 이유가 잠깐 내렸는데 정말 많이 내린 비에 온몸이 다 젖은 거예요. 그래갖고 도저히 <laughs> 이 상태로는 촬영이 힘들다 생각을 했고, 그래서 빨리 가서 샤워를 하고 나오니까 한 6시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갖고 지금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어떤 <laughs> 우중 이런 영상을 아예 찍지 못했고, 제가 오늘은 좀 일찍 자고 내일 아침부터 철수하기 전까지 우중 캠핑 관련해가지고 좀 영상에 담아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부득이하게 이렇게 인사드리는 걸로 영상을 좀 담았고요. 내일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비 오는 영상 좀 담고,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고 내일 영상에 담는 걸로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독도인별의 별이입니다. 여러분 저 우중캠핑 왔어요. <laughs> 어제 도착을 했지만 제가 어제 오자마자 샤워를 하고 그리고 이제 차박 세팅을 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내리는 거예요. 샤워한 게 무색할 정도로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몇 번을 옷을 갈아입었는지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. 가지고 온 옷은 싹 다 갈아입었던 것 같아요. 어메. 네. 느껴지세요? 바람이 너무 붑니다. <laughs> 어우! 여러분 누가 우중캠핑 좋다고 했어요? 우중캠핑 힘들어요. <laughs> 영상에 담는 건 더 힘들어요. <laughs> 우선 전 텐트 안에 들어가서 밥을 좀 맛있게 먹을게요. 밥이라도 좀 먹고 기운을 좀 차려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 저 아침으로 소불고기 볶음밥 비 오는 풍경 보면서 먹어요.
완성됐어요. 맛있겠다. 맛있는 소불고기 냄새 나요. 잘 먹겠습니다. 밖에 비 오는 거 보면서 먹을게요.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돈가스도 튀겨 먹을게요. 돈가스 먹고 뽀글뽀글 올라온다 한번 튀겨볼까요? 그리고 완성! <laughs> 우선 튀기는 동안 비가 거진 소강 상태네요. 구름을 봐도 많이 올 것 같진 않아요. 우선 잘 튀겨진 돈가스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시원하다. 비 오는 날 파전에 막걸리, 약간 기름진 음식 먹어야 돼요. 아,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
누가 튀겼니? 너무 바삭하게 잘 튀겼다. 진짜로요. 이 오브로모터스 이 캠퍼탑 정말 좋아요. 이거 좋다는 걸 어떻게 표현할까? 여러분, 저는 물론 차박을 하면 사람들이 창문으로 밖을 볼 수 있고 뭐 그런 거 다 좋은데, 차에서 평탄화로 이렇게 테이블도 쓰고 전기도 쓰고 앉아서 진짜 나만의 view를 볼 수 있다는 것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행복합니다. 우리 오브로모터스 대표님 그리고 직원분들이 항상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시고 고민을 하셔가지고 이런 캠퍼탑도 만드시고 캐노피탑을 만드시거든요, 여러분. 근데 여러 업체들이 디자인 막 특허낸 거 뺏어가고 훔쳐서 막 자기네들이 최초라 하고 막 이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먹다 보니까 얼마 안 남았어. 많이 튀겼는데. 이게 느끼하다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여러분 아무것도 안 찍고 먹는데도 진짜 맛있어요. 아침밥 든든하게 먹고 그냥 차 안에서 밖에 보고 있는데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네요, 여러분. 이래서 우중캠핑 하나 봐요. 이렇게 손잡이 당겨서 이렇게 닫으면 문이 닫혀서 되게 좋거든요. 이렇게 하면 또 열리고, 안에서도 문 잠그고 여는 거 할 수 있습니다. 괜찮죠? 태풍이다. <laughs> 비가 너무 많이 온다, 그죠? 여러분 지금 난장판이에요. 저도 지금 비가 잠깐 멈췄거든요. 보이세요? 그래서 지금 잠깐 소강 상태일 때 빨리 <laughs> 정리하려고 지금 주변 정돈하고 있어요. 얼른 정돈해서 마무리 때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. 빨리 치워야 돼. 너무 치울 게 많아요.
여러분, 저 우중캠핑 끝났어요. 와, 그래도 거들 때는 보슬비만 내려서 다행이에요. 지금 짐 다 정리했고요. 또 여기서 집까지 가는데 3시간이 걸려가지고 얼렁얼렁 출발해야 돼요. 또 오늘 종일 전국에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엄마가 걱정이 되시는지 새벽부터 전화하셔가지고 언제 오냐고, 빨리 오라고, 걱정된다고 난리 난리. 아이고, 30 후반이 돼서도 엄마한테는 여직 아가야인가 봅니다. <laughs> 엄마 걱정 그만 시키고 빨리 집으로 가볼게요. 뭔가 세차를 깨끗하게 한 기분이에요. <laughs> 내려가는 길에 계곡 상황 어떤지 한번 영상에 담아드리고 영상 마칠게요. 와, 여러분 계곡 상황을 좀 보려고 내려왔는데 물 수위가 이렇게 높아졌어요. 아이고, 지금 주변이 습기 때문에 잠시만요. 그래도 비가 와서 물 지금 이렇게 수위가 높아졌잖아요. 이 물들이 다 나중에는 맑은 물이 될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. 아, 빨리 장마가 끝났으면 좋겠다, 그죠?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계곡 영상을 끝으로 다음번 캠핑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희 다음번 캠핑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